보겠습니다. 말씀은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두 절만 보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이 절 두 절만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두 절이니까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하루가 특별하게 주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오늘 하루 또한 아버지 하나님 수능으로 많이 수고할 우리 아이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는 홀로 아이들 싸우기에 납두지 아버지 하나님 그냥 두지 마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어, 수험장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셔, 함께 하셔서 마음의 평안함을 주님 주시고, 수고하고 노력했던 모든 것들 실수 없이 잘 풀어낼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말씀 선포하는 이 자리 주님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함께 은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원하시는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하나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요즘은 전통 사극이 별로 티비에 잘 안 나오죠. 근데 한때 전통 사극이 굉장히 유행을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극의 내용을 보면 대부분 비슷한 소재를 다룹니다. 좀 다른 상황과 배경이 설정되기는 했지만 대부분 동일하게 다루고 있는 소재는 결국은 싸움입니다. 어떻게 하면 궁궐 안에서 권력의 손에 쥐기 위해 또는 권력을 손에, 그 손에 쥐고 있는 권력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치며 싸우고 있느냐. 생존을 위한 싸움이죠. 또 궁궐 안에서는 그렇게 싸움이 진행되면 또 궁궐 밖은 나라와 나라 간의 싸움이 됩니다. 결국 이 사극에서 다루고 있는 싸움들의 내용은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키기 위해 또는 왕권을 찬탈하기 위해 또한 나라와 나라 간에 좀 더 더 유리한 고지를 얻기 위해 치열하게 싸우는 장면들을 그려내는 것이죠. 싸움의 목적은 살기 위해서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기 위해, 더 갖기 위해 또는 쟁취하기 위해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궁궐 안과 밖이 동일하게 싸움이 벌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매일매일 하루하루의 삶들도 마찬가지의 싸움들을 경험하죠. 더 많이 가지기 위해, 가진 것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다른 사람과 경쟁하며 생존을 위해 그렇게 싸움을 싸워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가 지게 된다면 가진 것을 잃게 될 겁니다. 경쟁에서 밀려나면 조금씩 조금씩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그렇게 낙인 찍혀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싸움들도 꼭 이겨야 하는 싸움이겠죠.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보고 있는 이 역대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역대기 안에 궁궐 안팎으로 일어나는 싸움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싸움들도 무엇을 위한 싸움일까요? 더 가지기 위해, 더 누리기 위해, 더 큰 힘을 얻기 위해, 더 많은 것들을 손에 쥐기 위해, 그것들을 지켜내기 위한 생존을 위한 싸움들이 역대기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까지 우리는 요아스를, 요아스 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요아스 왕도 살아남기 위해 열심히 궁궐 안에서 안팎에서 치열하게 싸움을 싸웠던 사람입니다. 그는 아합과 이세벨의 딸, 그, 그 딸로 남유다의 다윗의 혈통을 모두 멸족하려고 했던 아달랴, 그의 잔혹함을 피해 숨어 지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백성들과 연합하여 아달랴를 몰아내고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달랴와의 암투에서 승리한 겁니다. 그리고 그는 왕권을 잡자 온 나라의 우상제단을 무너뜨리고 여러 가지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는 처음, 처음에는 왕으로서 괜찮은 평가를 받았던 왕이었어요. 괜찮은 왕이었죠. 그러나 마지막까지 괜찮은 왕이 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사실 처음은 제가 이전에 이 어, 것을 다루면서도 얘기했었지만 처음에 괜찮은 사람이 된다는 거, 처음에 잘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끝까지 괜찮은 사람, 잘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죠. 그는 말년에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죄를 고발하는 사람을 잔혹하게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힘을 통제하기 어려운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궁궐 안에서 이런 싸움들, 이런 일이 벌어지자 하나님은 궁궐 밖에서 전쟁을 일으켜 요아스를 심판하시기 시작합니다. 아람 군대가 유다를 쳐들어왔죠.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기록을 보니 아람은 적은 무리가 쳐들어왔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유다는 심히 큰 군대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럼 이게 뭐가 문제겠습니까? 적은 숫자가 몰려왔고 유다는 큰 무리라면 뭐 나가서 싸우면 되는 문제 아닙니까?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아람의 적은 군대가 유다를 무참히 짓밟기 시작한 것이죠. 결국 요아스는 왕실의 창고와 성전 창고에 있는 금을 꺼내서 아람 군대를 달려 뇌물을 주고 달래서 돌려보내요. 이것도 요아스가 살기 위한 생존의 방법이고 그의 살기 위한 싸움의 방식이라고 생각한다면 어찌됐든 그는 자신의 왕의 자리를 지켜냈고 버텨낸 겁니다. 생존하긴 한 것이죠. 이렇게 요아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는 끝나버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아직이었어요. 아람을, 아람을 달랠 수 있는 돈은 지불되었지만 아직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징계는 다 지불되지 않았던 것이에요. 아람은 물러갔습니다. 그런데 아람과의 싸움에서 요아스는 부상을 당했고, 그리고 그는 침상에 누워 있을 때 그의 부하들에 의해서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가장 믿었던 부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요. 아람과의 싸움만 집중했는데 알고 보니 자신의 내부에서의 싸움에서 그는 패하게 된 거예요. 결국 그는 궁궐 밖 안팎의 싸움에서 모두 패배하고 결국 지켜야 할 왕위도 목숨도 다 지켜내지 못하고 죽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아스가 죽고 나자 오늘 본문의 아마스, 아마샤가 그의 왕위를 이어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본문에 아마샤가 이십오 살이라고 왕이 이십오 살에 왕위에 올랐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의 어머니의 이름을 대며 예루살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죠. 아니, 왜 어머니의 이름을 대며 예루살렘 사람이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그 북쪽 이스라엘에서 내려온 그 아달랴 때문에 아마 트라우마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왕과는, 왕비와는, 왕후하고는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죠. 아마 여호앗단이라는 왕, 그 어머니 왕후는 그래도 신앙 안에서 잘 아마샤를 훈련시켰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됐든 아마샤는 스물다섯 살에 아버지의 죽음에 대해서 아마 그 나이에 왕이 됐다면 아버지의 죽음에 대해서 알만큼 알았을 겁니다. 얼마든지 자신의 소신을 따라서 정치할 수 있는 나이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그는 처음부터 왕위에 올라서 자신의 소견대로 정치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를 죽인 반란 세력들이 아직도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는 궁궐 안에서 일단은 치열하게 그 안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서 몸부림쳤을 거예요.
적당히 대적들에게 위협적이지 않은 존재로 보이며 때를 기다렸을 겁니다. 삼 절 한번 볼까요? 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하지만 아마샤는 그럼에도 유다 왕으로서 나라를 굳게 세우고 난 후에 왕권이 견고히 서자, 그리고 나서 그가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버지 때 시작된 싸움을 마무리한 겁니다. 아버지를 죽였던 신하들을 모두 죽였어요. 이제 궁궐 내에서는 그를 대적할 사람이 없어진 거죠. 그는 왕권을 완벽하게 손에 쥐었고 이제는 왕, 궁궐 안에서 그는 더 이상 그에게 함부로 대적할 만한 상대가 없어지게 된 겁니다. 궁궐 내에서 싸움이, 싸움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는 궁궐 밖의 싸움으로 그 싸움을 이어가기 시작해요. 평소에 늘 유다를 괴롭게 했던 에돔을 치기로 한 겁니다. 성경에 보니 아마샤의 군대가 삼십만 명, 삼십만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제법 많은 숫자지만 사실은 이전 왕들의 왕들이 가졌던 군대의 숫자에 비하면 많이 유다가 약해졌던 것으로 기록됩니다. 사실 에돔은 그 다윗과 솔로몬 때까지 거쳐가면서도 유다의 속국으로 지낼 만큼 그렇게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유다는 충분히 많은 군대를 가지고 얼마든지 그들을 정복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전력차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아마샤는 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에 보내서 십만 군대를 더 사와요. 고용한 겁니다. 유다의 삼십만 명, 이스라엘군 십만 명 하니 아마샤는 아마도 이 전쟁을 수월하게 이길 수 있는 모든 여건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아마도 요아스의, 요아스가 많은 군대로 적은 아람 군대에 패했던 그 기억이 있어서 아마샤는 확실하게 이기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은 백 달란트입니다. 은 백 달란트가 어느 정도냐면 지금 돈으로 계산하면 한 육백억 정도 될 거예요. 이 정도의 돈을 북쪽에 보낸다고 하면 결코 쉽게 결정할 문제가 아니었을 거예요. 심사숙고했을 거예요. 아마 많이 고민했을 겁니다. 이게 정말 보내도 될 건지, 그렇게 보내서 지원을 받는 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지 여러 가지로 따져보았을 겁니다. 아마 그냥 즉흥적으로 결정한 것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한 하나님의 사람, 누군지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마샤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왕이시여, 당신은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가지 마소서. 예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함께 연합해서 전쟁을 해서 좋았던 기억이 없어요. 그러면서 이 선지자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북쪽 군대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스스로 힘써 싸우십시오. 승패는 하나님께 달렸지 이스라엘 군에게 달린 것이 아닙니다라고 말을 한 것이죠. 이 말에 아마샤가 어떻게 했을까요? 즉흥적으로 결정한 거 아닙니다. 오랫동안 심사숙고했을 겁니다. 우리는 보통 오랫동안 심사숙고하고 고민하다가 결정 내린 것에 어느 날 하나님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할 때 여러분 쉽게 끊어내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결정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죄송하지만 그것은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게다가 백 달란트를 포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당장 눈에 보이는 확실한 도움을 포기해야 됩니다. 돈도 군대도 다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것이에요. 그것은 쉽지 않은 문제죠. 왜냐하면 아마샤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꼭 승리해야 합니다. 자신의 왕권을 더욱더 견고히 세워가려면 이 싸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니 사실 돈도 군대도 아마샤 입장에서는 쉽게 포기하기 쉬운 것은 아니었을 거예요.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마샤는 결국 어떻게 했죠? 돈을 포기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도 다시 그들의 땅으로 돌아가라고 돌려보냅니다. 이것이 나중에 큰 후유증이 되기도 합니다. 돌아가면서 이들이 약탈을 한 거예요. 어찌됐든 잘못 선택한 것에 대한 결과는 자기가 받아내는 것이죠. 아니, 돈을 포기하면 백성들이 비난하지 않을까요? 아니, 어떻게 나라 돈을 이렇게 함부로 낭비하느냐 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요즘 우리 재난지원금 문제 갖고도 굉장히 뭐 이게 뭐 전체를 전체적으로 다 줘야 되느냐, 선별 지급해야 되느냐, 그 문제 갖고도 굉장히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나라의 왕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낭비해버린 거예요. 말이 나오겠죠. 군대를 돌려보내면 승리에서 좀 더 멀어지는 것, 굉장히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돈도 군대도 포기하기 쉽지 않은 겁니다. 그렇지만 그는 포기했어요. 왜냐하면 돈은 포기해도 아마샤는 그 이름을 알 수 없는 선지자를 통해서 들었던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군대는 포기해도 하나님의 도우심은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돈도 놓고 군대도 돌려보낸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잠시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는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와 하나님을 붙잡기 시작한 겁니다. 아마샤는 진짜 이겨야 할 싸움은 사실은 궁궐 밖에서 나라와 나라 간에 또는 궁궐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어요. 아마샤가 진짜 이겨야 할 싸움은 사실 아마샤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면 매일매일 나의 불신앙과 싸워서 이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려는 자꾸만 눈에 보이는 것들, 마치 눈에 보이는 것이 확실한 것인 것처럼 그거 붙잡으려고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나의 안에 있는 이 불신앙과 싸워서 그는 이겨야 했던 것이에요. 전쟁에서 지더라도 내 안에 늘 매일같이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 아닌 것들 붙잡으려고 하는 마음, 다른 사람과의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얻기 위해 편법을 쓰고 부정한 것을 쓰고 죄악을 쓰고 반칙을 써가려는 내 마음 안에 일어나고 있는 이 불신앙과의 싸움에서 그는 이겨야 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의지하려는 나, 늘 몸부림치며 더 좋은 것을 붙잡기 위해 하나님을 놓고 세상 것들 붙잡기 위해 몸부림치는 나와 싸워서 이겨야 한다는 것이죠. 믿음의 성도들은요, 세상과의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 이겨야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자꾸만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나의 불신앙과의 싸움에서는 반드시 이기셔야 돼요. 이 싸움에 이길 때 하나님은 우리가 늘 몸부림치며 싸우고 있는 그 싸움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세상에 저도 하나님 붙잡은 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아마샤는 이 싸움에서 결국은 하나님을 붙잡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올 때는 또한 그는 무너졌습니다. 그는 결국은 하나님 붙잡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는 제대로 하나님 붙잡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 그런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다. 우리 이 절만 한번 읽어보고 어, 마치겠습니다. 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는 어, 믿음대로 사는 것처럼 믿음을 선택한 것처럼 보였지만 여전히 그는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은 내일 같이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수요 예배 때 우리 목사님 말씀 전하시면서 참 귀한 말씀 해주셨던 것 같아요. 우리 오늘 고삼 수험생들이 일 년 동안에 수고했던 그 수고들 또 열심히 공부, 그 결과들을 얻기 위해, 좋은 결과들을 얻기 위해서 시험장에서 많이 수고하고 고생을 할 텐데 오늘 특별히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좀 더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수 없도록, 어, 또 고생한 수고에 맞게 열매를 잘 거둘 수 있도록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마음의 평안함 달라고. 혹시 불안한 마음으로 조급하게 해서 실수하는 일 없도록. 그러나 위해서 기도하기는 좋은 점수 받고 좋은 결과를 얻는 것, 또 좋게 진학하고 또 진로를 잘 결정할 수 있는 것, 어, 그것이 정말 아이에게 큰 도움이 되고 정말 중요한 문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오늘 아마샤의 모습처럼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불신앙과의 싸움에서는 지지 않는, 일 년 동안 수고했지만 정작 대구, 대학에 들어가거나 또는 사회에 나가서 아이들이 혹여나 하나님 믿는 신앙에서 멀어지는 이 싸움에서 실패하는 그런 아이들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에게 진학을 통해, 대학을 통해 하나님 아이들을 그 땅에 보내주시는 선교사로 아이들이 그곳에서 그곳에 만나게 될 모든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아이들 되게 해달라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앙이 견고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해달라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이후의 삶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달라고, 신앙 안에 견고히 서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달라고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계속해서 앞에 기도 제목 적혀 있는데 기도 이 제목에 따라서 기도하시다가 여러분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